방금 불러드린 두 곡은 한남자를 애태우는 그녀들을 향한 곡이었습니다. 우리 한남자를 애태우는 바로 그녀들! 바로 여러분! 감사합니다. 첫 곡은 Cinderella's Love였고요. 다음 곡은 디자이너였습니다. 7회 공연 중에서 오늘 호흡이 제일 길었어요. Go! 감사합니다. 아, 뒤에 노래 못할 것 같은데? 아, 지금 에너지 다 쏟았는데. 네. 자, 이번 콘서트에서는 여러분들께 다양한 모습, 새로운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려고 많이 노력했습니다. 네. 그래서 공연을 준비할 때도 공연을 한 후에도 진짜 거의 방전되다시피 했어요. 왜냐? 노래가 너무 높아서 다. 댄스곡부터 해서 뭐 이렇게 지르는 게 많은지. 욕심 너무 많아요, 노래. 근데 뭐 부릴 건 부려야죠, 그쵸? 또 꿈이 있으니까. 갑자기? 오케이. 자, 여튼 함께 즐겨주시는 여러분의 모습 덕분에 또 힘을 내서 하지 않았을까요? 네, 정말 <laughs> 여러분들께서 함께 열심히 해주셨기 때문에. 아, 근데 난 아직도 적응이 잘 안 돼. 아, 왜 이렇게 앞에 계신 거야? 왜 여기 계세요? 잠시만요. 약간 저희는 괜찮아요. 여기서 세 번째 줄은 괜찮아. 근데 와, 내가 여기 나와서 부르잖아요. 카메라 들고 계시잖아. 그럼 나한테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내 하반신을 찍고 있는 느낌이야. <laughs> 약간 여기 밑을 찍는 느낌. 그래서 내가 뭘 못해. 막 이런 걸, 막 이런 걸 못해. 해요?
네.
괜찮아요?
네.
여러분 보기 안 거북하세요? 괜찮으세요? 오케이, 허락 맡았으니까 저 진짜 마음 놓고 할게요 이제. 알겠어요. 자, 여튼 오늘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다음은 여러 번 공연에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최대한 많은 곡을 불러드리고 싶은 마음에 고심해서 또 넣은 순서입니다. 매 공연마다 setlist가 변동되는 순서인데요. 오늘은 어떤 곡을 들려드릴지 궁금하세요?
네!
궁금하세요?
네!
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